대장경 종경록에 아주 좋은 구절이 있는데, 한 생각에 단박에 법계법문을 증득하여, 한 생각에 단박 그 견성 차원의 그런 그 높은 수행의 단계를 증득해서 그런 좋은 법문이 있는데, 몸과 마음의 성품과 모양은 본래부터 법체일 뿐이라. 몸과 마음의 성품과 모양은 본래부터 법체일 뿐이라는 얘기는 일체 경계는 진여 자성의 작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진여 자성은 왜 그러냐? 우리 진여 자성은 밝은 광명으로 우주를 감싸고도 남는 우주에 충만한 빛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장경에 육근이 변만법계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마음이 우주에 꽉 차 있고 눈, 귀, 코, 혀, 몸뜻이 우주에 꽉 차 있다. 또 성품은 온갖 처소에 두루하다. 이런 구절이 대장경에 있습니다. 이것이 물리학으로도 이게 증명이 됩니다. 물질의 근본은 원소고 원소의 근본은 중성자의 빛으로 되어 있는데, 하나의 원소에서 발산하는 중성자의 빛은 우주를 감싸고도 남는 우주에 충만한 빛으로 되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생명의 실상이고 우리 진여 법계, 우리 진여의 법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진여 법계는 이와 같이 우주를 감싸고도 남는 우주에 충만한 빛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진여 실상은 우주를 감싸고도 남는 우주에 충만한 빛이기 때문에 일체 경계는 바로 진여 실상의 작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루 종일 생활을 하더라도 이것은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진여 실상에서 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옛날에 수행자들은 그 도를 깨친 도인들은 법문하시기를 성품에 맡겨 소요하고 인연 따라 지나노라. 그랬습니다. 도를 깨달아서 보림하는 경지가 성품에 맡겨 소요하고 인연 따라 지나노라. 다만 범정이 다할 뿐. 범정이라는 건 좋아하고 싫어하고 취하고 버리는 마음이 다할 뿐. 기특한 마음 따로 없다. 그래서 우리 진여 실상은 이와 같이 일체 경계를 항상 도출하고 있지만 마음의 근본자리는 항상 공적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우리 진여 실상은 광명으로 꽉 두루 충만해 있는데 충만해서 있지 아니한 곳이 없기 때문에 나라는 관념, 아상과 생각과 분별이 초탈되어 있습니다. 생각과 분별과 아상이 초탈되어 있으면서도 항상 순간순간 84,000 경계를 항상 도출하고 항상 84,000 경계를 도출하면서도 마음의 근본자리는 항상 공적합니다. 그것은 본래 자연적으로 본래 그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깨친 자는 항상 마음의 근본자리가 항상 허공처럼 공적해서 공적한 자리가 항상 경계 중에서도 그 경계가 되는 겁니다. 보림이란 깨달음의 경계는 다른 게 아니고 일체 경계 중에서도 항상 일상, 변화무쌍한 일상생활 중에서도 마음의 근본자리는 항상 공적한 그런 마음의 근본자리가 되면 항상 천하태평하고 항상 무상안락하고 항상 경쾌하고 쾌활한 그런 일상생활이 됩니다. 경전에 나가 있으면 항상 괴롭고 나가 없으면 항상 즐겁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몸을 갖다 나라고 하지만 몸이라는 것은 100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옷입니다. 옷을 갖다 나라고 하면 됩니까? 옷이라는 거는 요새 아무 옷이라는 게 요새 한 벌에 5천만 원짜리도 있고 그렇다는데 아무리 좋은 들 벽에 걸어놓고 이걸 나다 그래 봅시다. 그러면 누가 유치원생도 그걸 믿지 않고 웃긴다고 할 겁니다. 지금 지식이 아무리 많은 사람도 이 몸을 갖다 항상 나라고 하는 그런 고정관념에 속고 지내는 수가 많습니다. 보통 보편적으로 그러합니다. 나라는 고정관념을 몸을 갖다 나라고 하는 고정관념을 가짐으로 인해서 인생의 고락이라는 것은 나가 있기 때문에 발생이 되는 겁니다. 우리 진여자성은 본래 나라는 관념과 생각과 분별이 항상 초탈되어서 항상 변화무쌍한 일상생활 중에서라도 마음의 근본은 항상 공적하고 구름 한 점 없는 청쾌한 하늘처럼 천공처럼 항상 공적한 것이 그것이 만들어서 된 것이 아니고 본래 그러한 겁니다. 본래. 그러니까 그 일상생활 중에서 공한 마음에 자제하면 그것이 과한자재. 과한자재라는 말이 변화무쌍한 일상생활 중에서도 항상 일상생활이란 일체 경계란 진여 실상의 작용이기 때문에 일체 경계는 항상 공적하다. 마음의 근본에 본래 공적한 진여실상의 작용이기 때문에 항상 공적하다 이거죠. 그래서 일상생활 중에 공적한 마음에 자제하면 그것이 공한 마음에 자제하면 그것이 과한 자제이다. 그건 실력 있는 도자란 다른 게 아니고 일상생활 중에 공한 마음에 자제한 것. 그것은 왜 그러냐? 자기 진여 실상에 대한 확신과 진여 실상에 대한 확인, 확신에서 나오는 확신의 그 척도에 따라서 그 공한 마음이 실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진여 실상이 본래 항상 변함없이 영원히 이 우주 안에 수천만 개의 별들이 있지만 이것이 다 허공 안에 있지 않습니까? 허공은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별들은 수천만 억 년이 되면 다 없어졌다 생겨났다 하고 하면서 변화 작용이 있다고 합니다. 지구도 그렇답니다. 그렇지만 허공은 영원히 변함이 없듯이 우리의 진여 실상은 밝은 광, 우주를 감싸고도 남는 우주에 충만한 빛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빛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허공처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근본자리는 항상 그 편안하고 안락하고 경쾌한 공적한 자리가 우리 진여실상이 본래 그러하기 때문에 일상생활 중에 공한 마음에 자제한 것을 길러서 항상 편안하고 안락하고 경쾌한 인생을 이루시기 바랍니다.